당신이 보는 그 부자 진짜일까? 에스엔에스에서는 명품 가방, 외제차, 고급 커피. 하지만 정작 그들의 통장은 마이너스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난한 사람이 돈 많은 척할 때 하는 행동 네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명품 하나에 자존심 올인. 하나뿐인 명품 가방, 하나뿐인 명품 시계. 진짜 부자는 가격표로 자존감을 채우지 않아요. 이거 안 하면 나도 부자처럼 보일 거야 라는 착각. 실은 가난을 더 깊게 만들 수 있어요. 두 번째, 에스엔에스에서는 과시, 현실은 빈곤. 인스타에선 외제차, 명품, 호텔 런치. 근데 정작 현실은 무이자 할부, 카드 돌려막기. 부자의 척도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쌓이는 것이죠. 세 번째, 작은 소비도 눈치 본다. 커피 한 잔, 점심 한 끼. 남들이 보는 브랜드와 있어 보임에 예민한 사람들. 진짜 여유 있는 사람은 남들 시선에 흔들리지 않아요. 네 번째, 부자처럼 보여야 성공한다는 착각. 외제차를 빚으로, 명품을 할부로, 포장에만 집착하는 사람은 실속 없는 소비에 갇히게 돼요. 성공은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루는 거죠. 진짜 부자는 조용합니다. 보이기 위한 인생이 아니라 쌓기 위한 인생을 삽니다. 당신은 지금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살고 있지 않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여유에서 나오는 센스.